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촌 어머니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수업을 하나요?
오늘은 <coughs> 젤 캔들을 만들 거예요.
네, 재료? 재료면 먹는 젤인가요, <laughs> 선생님?
배가 고프니까 먹고 싶네요.
네.
달달한 게. 그런데 이제 젤리, 젤리 <laughs> 캔들이라고 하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우리 어머니들이
아, 네. 음, 양초 생각하잖아요.
네, 알아듣기 쉽게는 초예요, 초.
네, 네, 초.
그런데 이제 향기 나는 초.
음,
음, 그렇게 만드는데 초는 원 재료가 파라핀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제 파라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젤리 모양으로 이렇게 낭창낭창한 거 가지고 이제 여기에 캔들을 만들 거예요.
음, 네, 네, 네. 어, 젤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것도 젤 캔디라고 하는가 봐요.
음. 네네.
캔들.
네.
네, 네. 자, 재료는 어떤 거일까요?
젤, 젤, 그 다음에, 어, 심지.
젤하고, 그리고, 음, 음, 심지.
네, 심지. 이거는 초심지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아래 심지 탭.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심지 탭 고정하는 니퍼가 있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피컵, 컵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향료가 들어갈 거예요.
음,
오일, 향료.
음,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밋밋하니까 꾸며줄 꽃, 음, 프리저보드 꽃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처음에 뭐부터 할까요?
제일 처음에는 이 유리, 이 유리컵 안에 심지 탭을 고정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심지 탭은 이렇게 심지를 여기 심지 탭 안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음, 네,
이 안에 이제 구멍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크기를 정해요.
음,
이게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어, 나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여기를 이때 니퍼를, 니퍼를 쓰는 거예요. 여기 끝을 이렇게
꽉,
눌러요. 이렇게 꽉.
네,
그러면은 얘가 고정이 돼요. 어, 안 움직여요. 그럼 여기를 잘라주시면 되겠죠.
네, 네.
네.
선생님, 제가 잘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그 유리컵 있죠?
네,
네, 컵에다가 어, 글루건을 이용해서 밑에 바닥을 붙여주시면 돼요.
음, 네,
자, 선생님이 먼저 네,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놨거든요.
네,
이렇게 놓고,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꾸미는 동안에 파라핀, 아니 파라핀이 아니라 젤, 재료, 젤을 비커에 넣어가지고 좀 녹여볼게요.
음, 젤, 네, 음, 네,
자, 저희가 먼저 넣어놨었거든요. 녹는 동안 저희가 꾸며볼게요.
네. 얘, 젤 캔들이 얘네보다, 그 파라핀보다 좀 덜 녹, 빨리 안 녹더라고요.
네.
이제 우리 여기 투명하게 그냥 이렇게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음. 네, 네.
초가 무슨 색깔이 있는 게 아니고 투명하니까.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봄꽃을 생각해서 봄의 기분, 나, 기분을 내기 위해서 꽃을 여기다 아래다 이렇게 깔 거예요.
네.
이건 수국 preserved인데 뭐 보기에 따라서는 수국이기도 하지만 내가 이제 또 어, 봄에 피는 그 벚꽃이다 라고 생각하면 벚꽃 같은 느낌도 들어요.
벚꽃, 예, 벚꽃이, 예. 네, 네.
네.
자, 이거는 그러면은 생화인가요?
음.
조화인가요?
이거는 생화였어요.
아,
지금 살아있는 예전에는 생화였죠. 그런데 이제 꽃에 이렇게 선명한 꽃은 아니었는데 물올림을 한 거예요. 특별한 가공 처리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만져도 부서지지 않게, 드라이 플라워는 이렇게 만지면 부서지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예, 이렇게 예쁘게 물이 안 들어요.
그리고 꽃 하나하나가 지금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어, 우리 선생님 감성 정말 훌륭하십니다.
네. 너무 예뻐요.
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어, 한번, 어, 예쁘게 꾸며볼게요.
음. 어, 이, 예, 이 아래에다가 우리 어머니들 드렸던 꽃을 이쪽에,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깔아주는 거예요. 그 위에다가 젤을 부을 거거든요. 네, 한번 깔아보세요.
네. 네.
이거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도 이제 잘 빠져요.
어머님들께 꽃을 넉넉히 드렸는데 이거를 꽉 채우면 될까요, 선생님?
네. <laughs> 꽉 채우면 나중에 이게 아무리 그 이 안에 초하고 같이 들어가 있지만 얘가 탈, 탈 때 안 이뻐요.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타, 이, 이게 마른 거이고 원래 면심지하고 좀 틀리거든요.
네.
그렇게 너무 꽉 채우지 마시고 적당하게 이렇게 봐서 음, 나는 이 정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
네. 음. 네, 네.
그런데 쌤, 사람이 욕심이 하다 보면 또 더 채워요.
네.
저처럼 이렇게.
네. <laughs> 저도 그래요. <laughs> 그렇지만 꽉 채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꽃이 이쁘다 보니까 계속 채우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데 적당히.
아, 음.
선생님은 아니 하얀색하고 어, 핑크 섞으니까 너무 이뻐요.
아이, 그만 섞을까? <laughs> 네. 네, 이렇게.
음. 저도 적당히 밑에 부분만 살짝 넣었어요.
네. 꽃을 정리를 하고요.
네.
제 캔들이 어느 정도 녹았나요?
네. 많이 녹은 것 같아요. 아, 다 녹았어요, 선생님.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심지 탭을 고정을 해야 돼요. 심지를 고정을 해야 돼요.
네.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젤을 부으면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로 굳어버려요.
음, 네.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반듯하게 세우려는데 자꾸 세우면 넘어가죠. 이거를 세우는데 젓가락이 필요해요. 자, 젓가락을 사이를 조금만 벌려요.
아, 음, 네.
여기 끝에 끊지 말고. 그래서 이 사이에 심지를 깍 끼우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젓가락 사이에 심지를 끼웠어요. 그런 다음에 젤을 부을 건데 우리가 향초잖아요.
네.
향기를 넣어야 돼요.
네.
오늘은 라벤더 향을 넣을 거예요. 네.
아,
우리 가장 많이 쓰는 라벤더 향.
네.
쌤, 쌤 거하고 제 거하고 계량을 해서 종이컵에 넣었어요. 여기다 넣고 부어주세요.
네, 네. 네.
저어주세요. 젤 캔들은 어, 스테인레스에 이거를 녹이지 않아요. 거기에 녹이면 색이 변해요. 그래서 반드시 유리 비이커에 녹여야 돼요. 어느 정도 됐나요?
네. 다 녹았어요. 너무 깊어서.
음. 자, 그런 다음에 비이커가
너무 뭐야?
한번 만져볼까요?
뜨거, 뜨거, 뜨거.
네, 뜨거워요.
네, 장갑 좀.
장갑이 여기 있어요. 선생님 뜨거우니까 제가 한번 부어볼게요.
네. <laughs> 지금 제가 조금 거기 있어요.
우리 선생님 거 뭐 조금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많아요.
네.
아, 우리 어머니들이 하실 때는 꼭 장갑이 필요하겠죠?
네.
자, 너무 뜨거우면 기포가 이렇게 많이 생겨요. 자, 살짝 이거를 막 위에다 확 부으면 안 되고요. 천천히 살짝씩 부으셔야 돼요. 자, 붓고 또 붓고. 자, 얘가 조금 이제 열이, 어, 열이 좀 식을 때까지 선생님 것도 부을게요.
굳을 때까지. 네, 네.
헉, 봄이에요, 봄.
아, 겨울이 오는데 봄이네요, 여기는.
어, 그러게요.
<laughs>
옷은 겨울이고 꽃은
네. 마음만은 그래도 봄이잖아요, 선생님.
네,
음.
항상 봄이죠.
네.
자, 우리 선생님 거 살짝 굳을 동안. 오, 향기가 저희 마스크 썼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기가 아주 좋아요.
네.
한꺼번에 확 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붓네요, 선생님.
음, 음, 음. 네.
네.
이게 확 부으면 기포가 막 확 올라와요, 선생님.
네. 음,
그래서 좀 단계별로 저희가 붓고 있어요.
네.
우리가 단계별로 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포가 살짝 생기긴 했는데 이 정도는 꽃하고 좀 느낌도 잘 어울리네요.
네. 물방울처럼, 음, 음, 보이기도 하고.
네. 어머, 예뻐요.
네.
근데 어머니 저희 이거 하시는 거 보이죠? 여러 번에 나눠서 이렇게 붓고, 붓고 있어요.
꽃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음, 어, 투명하니까 그 안쪽에 꽃이 더, 더 이뻐요.
네. 위에까지 완전히 채우는 게 아니라 조금 밑으로 내려와야겠네요.
음,
어느 정도 내려오나요, 선생님?
뭐, 제 맘이에요.
<laughs>
너무 꽉 채우면
네.
그러면 별로 안 이쁘더라고요.
네.
음, 살짝만.
조금 살짝만 남겨놓고, 네.
선생님, 이, 이 정도 해드릴까요?
네, 네. 됐어요, 선생님.
저도 뭐 더 이상 안 채워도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굳어야 돼요. 자, 굳으면 어떤 모습인지 보고 싶죠?
네, 네.
어, 저희가 구, 굳은 거를 하나 완성을 한 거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네. 이렇게 마르지 않았으니까 자꾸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저희가 어머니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거 먼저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도 안 쏟아져요. 그리고 이게 투명하죠. 투명한데 이렇게 꽃이 들어가 있어요.
아니, 화, 환이 보여서 너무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어머, 선생님, 얘가 기포가 이렇게 있는데 마치, 와, 이것도, 네, 정말 그런 느낌이네.
음. 물속에 있는 것 같죠? 선생님. 물속에 핀 꽃 같은, 예, 느낌이 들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예. 이거는 초를 굳이 태우지 않아도 보는 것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하면 젤 캔들 완성입니다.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올려야겠다.